커피 한 잔에 홍대 앞에서 여자 혼자서 밤늦은 시간에 커피 한 잔에, 커피 한 잔에 언젠가 둘이서 들렀던 이곳에 이제 나 혼자서 커피 한 잔에 그 한 잔 속에는 쓰디쓴 너와의 추억이 있었고 그 한 잔만으로 아직 널 잊을 수 없을 것 같아. 술이나 한 잔에 네 맘을 독해 빠진 술이나 한 잔에 네 맘을 내게 되돌려줄 술이나 한 잔에 그러다 네가 취해버리면 날 안아줄까 내게로 돌아올까 밤이 새도록 술이나 한 잔에. 오늘도 생각나 그때 그 자리에 정승 떨면서 여전히 혼자서 오늘도 한잔해. 그 한 잔 속에는 쓰디쓴 우리의 추억이 있었고 그 한 잔만으로 아직 널 잊을 수 없을 것 같아. 술이나 한 잔에 네 맘처럼 독해 빠진 술이나 한 잔에 네 맘을 내게 되돌려줄 술이나 한 잔에 그러다 네가 취해버리면 날 안아줄까 내게로 돌아올까 밤이 새도록 술이나 한 잔에 그 이별보다 쓰지 않은 술 한 잔으로는 너를 보낼 수가 없을 것 같아. 오늘만 와줄래? 붙잡지 않을게. 술이나 한 잔에 돌아오라고 하지 않을게. 술이나 한 잔에 안아달라고 하지 않을게. 술이나 한 잔에 오늘을 기억하지 못하게 취해버리면 너를 비워버리면 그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. 마지막으로 둘이서 한 잔에.